어, 어제는 학생에서 졸업을 하고 오늘은 이제 직장편으로 들어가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그 시간표도 오늘 어김없이 드릴게요.
네. 오늘도 정말 행복한 시간표네요. 그죠? 이게 직장인의 삶인가?
아, 그럼요. 직장인이면 일을 해야죠. 여태까지 뭐 하셨어요?
여태까지 뭐 먹고 자고 똥 싸고 뭐 먹고 자고 똥 싸고 뭐. 자, 그럼 한번 가시죠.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에스비 플라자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이 부지가 너무 넓다 보니까 이게 에스비 플라자가 아, 그래서 에스비인가?
왜요?
아닙니다. 어, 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라서 이렇게 인사를.
아니, 오늘 저희 회사에서 일 일 인턴 오신다고.
오늘 이제 면접을 보고 사수님께서 마음에 드시면 저를 채용을 하시는 거라.
네. 아, 채용 여부는 저희가 결정할 수 있는 거군요.
예, 그래서 좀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제가 아,
자를 수 있고. 면접 보러 가시죠.
아 이거 떨려서 화장실 한번 갔다 왔어요. <laughs> 먹고 자고 똥 싸고 뭐.
맞습니다.
대표님, 오늘 면접 보기로 한 이강훈 씨.
아, 그러시구나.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머리를 조아리겠습니다.
아, 네. 어, 어제 졸업하셨다고 했는데 옆에 있는 그 산학융합지구에 있는, 아, 네.
네, 산업융합지구. 네네, 맞습니다.
혹시 그러면 산학융합지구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어, 지역에서 양성을 해서 이제 그때 그 인재들을 맡고 그리고 이 학교에서 이제 기업으로 연결을 시켜줘서 지역적인 양성까지 할 수 있게끔 하는 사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충북에 있는 학교를 나왔고요. 저희 직원들 대부분이 다 이 산학융합지구 안에서 저희가 채용한 케이스들이에요.
아, 아, 다 선배님들이 계시네요.
아마도 대체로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아,
어, 질문을 드릴게요. 곤충으로 무엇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뭘, 뭘 만들 수 있죠?
네?
<laughs>
꼭 뽑아야 되는 거예요? 좋아요. 그러면은 오늘 하루 동안 같이 해보시죠.
어? 그럼 저 채용되는 겁니까?
아, 네. 실장님이 뽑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머리를 잘하네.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입사한 위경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뭐부터 하면 될까요?
일단
아, 옷을 네, 저한테 맞는 옷이 있을까요? 네.
오늘은 키토산 생산 체험을 해보실 거예요.
네.
곤충을 먼저 갈아줘야 돼요.
이거를 이제 어, 염산에 반응을 시킬 거예요.
네. 아, 한번 해보러 갈까요? 네.
이걸 제가 일단은 묽게 희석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넣어주시면 돼요.
아, 제, 제가요? <laughs> 아, 그래서 이 보호막을 이렇게 씌워준 거구나.
이게 갑자기 많이 넣게 되면은 거품이 일어나요. 한 번에 많이 넣으면 거품이 넘치겠죠.
음,
그래서 천천히 넣어줘요.
음, 네, 그렇겠죠. 네. 아까 분명 급하게 넣으면 안 된다고 하신 것 같은데. 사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 서울 쪽으로 가고 싶었던 어떤 그런 생각들은 따로 없으셨어요?
저는 전공이 생명공학이잖아요.
아, 네.
그쪽 분야는 이제 충북이 제일 발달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바이오 쪽으로?
네네.
네네.
그래서 바이오 쪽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서울 경기 쪽보다는 충북으로 취업을 계속 생각해 왔어요.
바이오 쪽이 서울보다는 훨씬 낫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네, 그쵸. 충북은 아무래도 바이오 쪽으로 다 잘 되다 보니까 관련된 교육도 되게 많고 그런 쪽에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다른 과정으로 넘어가기 전에까지는 끝인 거네요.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저 데리고 말 많이 가르쳐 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강호 씨 이제 오전에 소원 씨 업무 끝났으니까 어, 오후에는 제 업무 좀 같이 하도록 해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 회사가 이천이십 년 지역산업 육성사업의 유공자 포상에 저희 대표님이 수상하시게 됐어요.
네. 네. 아, 진짜요?
저희 회사가 원래 이천십칠 년도에 서울에 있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충북으로 오면서 어, 지역의 인재들을 채용하고 열일곱 명인데 그중에 열두 명, 칠십 퍼센트가 저희가 충북 지역 인재를 사용, 이제 인재를 고용해서 이 지역에 인재를 채용하고 이 지역에서 저희가 고용 창출을 해서
네. 네. 음. 이런 부분이 산학융합지구가 참 좋은 장점으로 적용할 수 있는 거겠네요.
어, 맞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충북으로 오고 나서 매출도 어, 저 서울에 있었을 때는 한 달에, 에, 한 달에 막 진짜 삼백만 원 막 이렇게 했었는데 저희가 십팔 년도로 오고 나서부터는 연매출 이억 원, 이천십구 년도에는 십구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거의 삼십억 원 정도 이제 생각하고 있어서 네, 점점 이렇게 충북 산학융합본부 안에 있는 에스비플라자에 입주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사업에 지역, 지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회도 주셨고 또, 어, 채용하게 되면은 그 채용하는 인원에 대해서도 지원금을 받는다든지 이런 특혜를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입주해서 오히려 혜택을 많이 봤다고 할 수 있죠.
음. 음. 와. 음. 음. 음.
그러면 이메일을 한번 다시 보내볼까요?
네네.
강호 씨 오늘 어떠셨어요? 저희 푸디웜에서 일해보시니까 힘들지 않으셨어요?
그 제가 생각했던 이제 그 선입견들이 직접 일을 하면서 많이 깨져가지고 그리고 직접 이거를 가지고 만들기도 해봤었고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이제 정말 좋은 장점으로만 기억이 될 것 같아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좋은 기억이었다고 하니까 저희가 다음에, 어, 대량 생산할 때 꼭 부를게요.
네. 어, 괜찮습니다. <laughs> 머리를 조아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학교를 갑작스럽게 졸업을 하게 되고 오늘 갑자기 취직을 하게 됐잖아. 내가 생각을 했었을 때는 산학융합지구라고 하는 이 시스템이 너무 좋은 것 같거든. 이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훨씬 더 경쟁력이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솔직히 몰랐거든, 산학융합지구가 뭔지. 음, 음, 음. 그래갖고 어, 조금 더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그 각 이제 지역마다 있는 그곳에서 또 많은 발전이 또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